리드아이 K four 와이파이 커넥티드 FHD 두 채널 블랙박스는 실속 있는 가격대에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차량 사고나 중요한 사건 발생 시 데이터를 기록하여 책임 소재를 명확히 할 수 있는 블랙박스입니다. 설치가 간편하며 셀프 설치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. 또한 제품의 작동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며 고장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신뢰성을 갖추고 있습니다. 고객들은 이 제품의 가성비를 높이 평가하며 특히 십만 원 내외의 가격대에서 최고의 선택이라고 언급합니다. 다만 GPS 기능이 부족하다는 점과 추가 구매가 필요하다는 점은 고려해야 할 사항입니다. 이러한 점을 감안하더라도 리드아이 K 포는 합리적인 가격에 필수 기능을 제공하는 매력적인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